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시작하고 계신가요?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주신 든든한 말씀 한 끼로 채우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님 앞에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책망하는 내용이 등장하죠. 1절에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 배가 고프니까 밀을 훑어서 손으로 이렇게 후 불어서 이제 알곡을 먹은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 일을 보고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라고 말했어요. 안식일에 이 손으로 밀을 이렇게 털어서 먹는 것, 그것도 율법을 어기는 것인가? 네, 그것도 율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것은 장로의 유전이라고 해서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그 율법에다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가 모든 영역에서 삶의 모든 부분에서 다 율법을 한번 적용해보자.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망했으니까 율법을 다 적용해보면 뭔가 우리 삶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위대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거예요. 이것도 지키고 이것도 지키고 거기에는 아주 아주 세부적인 상황이 있어요. 곡식은 언제 털어야 되고 바느질은 뭘 해서는 안 되고 불을 피워서는 안 되고 뭘 해서는 안 되고 얼마만큼만 걸어갈 수 있고 이런 자세한 내용들이 있어요. 이것을 장로의 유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구별된 자들, 이들은 이 장로의 유전을 지키는 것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장로의 유전을 잘 지킴으로 자신들이 대단하다고 여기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는 장로의 유전을 우선하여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사람이 먼저다. 예. 예수님은 사람이 먼저 보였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안식일이라는 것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고발하세요. 너희 중에 너희가 아끼는 짐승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 죽어가고 있다. 그럼 너희들 그거 안식일이니까 그래도 지금은 일할 수 없어. 그냥 죽도록 놔둬야지. 이렇게 할 거냐? 너희들 그렇게 안 하지 않냐? 하물며 이 사람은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끊임없이 병도 고치시고 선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랬더니 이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찔림을 받고 돌이켜서 주님 참으로 그 말씀이 옳습니다 라고 해야 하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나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여버릴까? 예수는 우리 말을 듣지 않는구나. 아주 천방지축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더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진정한 안식, 진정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그것은 이렇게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율법을 세세하게 잘 지켜서 하나님 제가 잘하고 있죠 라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그 본질에 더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외형적인 것들 지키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외형적인 것들이, 보여지는 것들이 본질보다 우선되지 않는 것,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할 진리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하고 실패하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파이팅 하십시오.